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강산 야생화는 야생화 모종부터 정원 디자인까지 하는 곳이랍니다. 제가 이렇게 스투키 영상을 담으려고 하는데요. 어디선가 메뚜기가 싹 날라왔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싹 앉는 거예요. <laughs> 오늘은 메뚜기와 함께 영상이 함께 촬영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다고 메뚜기를 갈아갈 수도 없고요. 메뚜기도 음이온이 많이 나오니까 좋아서 이렇게 날라왔을까요? 메뚜기가 이렇게 싹 앉아 있어요. <laughs> 스투키는 방마다 거실마다 이렇게 두면 좋은 식물이랍니다. 다육과의 식물인데요. 스투키는 일반 화초에 비해 음이온 방출이 무려 20배에서 30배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이온 공기 정화식물로 산세베리들 많이 심고 계시죠. 산세베리보다 두세 배 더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음이온 하면 어디 가서 가장 많이 우리가 만나실 수가 있죠? <laughs> 음이온 하면 산, 폭포수, 이런 데서 음이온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음이온을 찾아, 건강을 찾아 이렇게 많이들 떠나시죠. 폭포수에서 음이온이 정말 많이 방출된답니다. 그런데 공부에 시달리고 하루 종일 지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방마다 스투키를 하나씩 놓으면 어떠실까요? 방에도 놓으시고 거실도 놓으시고. 스투키는 정말 키우기도 쉬워요. 스투키는 햇빛이나 통풍이나 물이나 그렇게 탐하지가 않아요. 햇빛에 많이 노출되지 않아도, 통풍이 잘 되지 않아도 스투키는 잘 자란답니다. 물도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상토에 100% 상토에 심어서 지금까지 처마 밑, 저희 집 처마 밑에다가 이렇게 키웠고요. 지금 코뿔소 스투키는 이제 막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갈이 하는 법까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여기서도 이제 막 왔는데 보시면 우둘툴툴 이렇게 우둘툴툴 합니다. 이렇게 들어간다 할까, 이렇게 선이 들어가면 이때 물주기를 하면 좋답니다. 그래서 스투키는 집에서 키우실 때는 3개월 3개월 이상 있다가 주어도 안 죽습니다. 그래서 식물 키우기 초보분들에게는 너무나 좋은 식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야생화 꽃님들, 지금까지 거실이나 각 방마다 스투키가 없다면은 스투키를 한번 키워보신 건 어떨까요? 상토 50%와 마사 50%를 섞어서 이렇게 배합을 한 후 스투키를 심으려고 합니다. 토와 마사를 섞어서 50% 50% 섞어서 스투키를 심기 위해서 이렇게 배합을 하고 있어요. 스투키를 이렇게 뽑아 보았어요. 그랬더니 스투키 <laughs> 아우, 이렇게 지금 뿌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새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화분으로 나누어 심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친구부터 심겠습니다. 지금 싹은 이렇게 원통처럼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산세베리아처럼 생겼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투키를 심으실 때는 제 엄지손 하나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흙이 덮이게끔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깊이 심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심습니다. 화분이 깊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작은 벽돌을 넣었습니다. 넣어서 심습니다. 이렇게 스투키를 3개를 심었어요. 그런데 보시면 스투키가 이렇게 흔들립니다. 흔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꼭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이제는 물을 충분히 줄 거랍니다. 보시면 스투키가 흔들리지 않게끔 이제 자리를 잡으면 괜찮은데요. 아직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흔들릴 수가 있어요. 얘는 상대적으로 크잖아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물을 충분히 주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물을 충분히 주시고요. 다져지게끔, 쉽게 말하면 안에 저희는 상토 50%, 마사 50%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다져지게끔 물을 충분히 주시면 됩니다. 그런다 이렇게 누르라는 건 아닙니다. 물로서 다져지게끔 이렇게 주셔야 된답니다. 그래서 스투키를 물을 한번 충분히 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줍니다. 마사하고 상토가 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져지게끔, 그러나 손으로 이렇게 누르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져지게끔 이렇게 물을 충분히 주셔야만이 스투키가 흔들리지 않아요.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스투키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스투키 끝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메뚜기도 음이온 방출이 많이 나와서 좋아서일까요? 야생화 꽃님들, 스투키에 대해서 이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스투키 정말 음이온 방출 대박입니다. 정말 그래서 꼭 방마다 거실마다 스투키를 두고 주무시면 밤에 얼마나 많이 음이온이 방출되는지 잠도 편안히 주무실 수가 있고요. 또 비염 천식 있는 분들에게 더없이 좋고 전자파 차단도 산세버리의 두세 배 정도 높다고 합니다. 특히 어떤 식물에 비해 키우기가 좋다는 것, 햇빛, 통풍, 물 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보 식물 키우시고 하신 분들에게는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코뿔소 스투키는 집에 두시면 돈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중국인 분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스투키는 몸통이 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 좋아하지 않습니다. 가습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떤 것보다도 키우기 쉽지만 물만 많이 안 주면 되는 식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을이 돌아오기 전에 준비해야 되는 저희는 식물이라고 봅니다. 꼭 가을이 돌아오기 전에 스투키를 방마다 놓으시고 건강하고 부자 되어가는 우리강산 야생화 꽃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리강산 야생화에서 스투키 키우는 법, 분갈이 하는 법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꽃님들 오늘도 유익한 정보 되셨는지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메뚜기도 안녕.